안 받는데요?
그럼 삐삐 쳐봐.
아, 삐삐야 일찌감치 쳐놨죠, 과장님.
아, 그 흔한 핸드폰도 없냐? 아, 될 때까지 걸어.
그러게 왜 사람을 패요, 다 큰 사람을. 아, 자존심이 있지, 맞고 일할 의사가 어디 있습니까? 아, 과장님 참.
고상도, 너 일로 와봐.
또 패려고요, 과장님?
전화번호를 알려줘야잖아, 임마.
과장님, 그 폭력이라는 게요.
아, 그만해, 그만해.
그런 거 뽀다고 나던 시대는 지났습니다. 사람 패지 마세요.
고상도,
그만할까요? 여기 있습니다.
일로 안 와?
제가 보기보다 몸이 좀 약하고요. 이 다리 다친 게 아직 낫지.
삐삐 번호를 적어야잖아, 임마. <clears throat> 나 과장이네. 어딨나, 장 선생? 야, 임마. 그거 한 대 맞았다고 삐치냐? 때린 건 미안하다, 내가. 내 앞에서 까불지 마. 그러니까 맞지, 이놈아. 아이고, 잘못 눌렀네, 이거. 별표인데. 다시 해야 되나? 야, 장현우!
네, 과장님.
노크 좀 하고 다녀, 임마.
잠깐만요. 아, 삐삐였네.
임마, 최경 선생님 네 대신 수술하러 들어갔어.
메시지 확인 좀 하고요.
지각한 주제에 할 거 다 하려고 그러네.
과장님,
왜?
메시지에는 뭐라고 남기셨어요?
내가 뭘 밤새 헤매고 다녔냐?
교회 가서 그냥 잠만 퍼질러 잤습니다.
야, 상도야, 그저 삐삐 메시지 그거 어떻게 지울 수는 없는 거냐?